거의 이런 것들이 줄줄이 걸려있기 때문에 조국 입장에서 물러날 수가 없을 거라고요. 물러나면은 그냥 내가 법무장관을 사퇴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쭉 물릴 거라고요. 조국은 버틸 거란 말이죠. 그럼 조국이 버틴다고 나섰을 때 그걸 주저앉힐 사람이 과연 문재인 정부에 있냐, 문재인 진영에 있냐. 저는 갸우뚱갸우뚱 하는 거예요. 서로 깊게 너무 얽혀 있어서 주저앉힐 사람이 없을 거다. 그럼 우리한테는 다행이다. 계속 버텨라. 당신이 하루 더 버티면 하루 더 국민들이 문재인 586 집단이 얼마나 가증스럽도록 위선적인 집단인가를 더 실감할 거다. 그게 당신이 애국하는 길이다. 버텨라. 그게 조국이 조국에 애국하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조국 사건이 이제 간첩, 종북, 친북, 진보 이 진영의 내부 균열의 뇌관이 돼버린 거예요. 야, 저기에 끌려서 우리 다 소용돌이 속에 다 말려 들어가는데 저 인간 빨리 좀 스스로 주저앉지 저 왜 저러고 있냐. 이제 이러면서 이제 입이 이만큼 대빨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박용진이 하는 말 보세요. 박용진 민주당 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민심이 심각하다. 의혹의 조 후보자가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최악의 상황으로 갈 거다. 조 후보자 딸은 필기시험은 한 번도 치르지 않았다. 뭐 이런 취지의 말을 했다고요. 그 박용진 의원은 가끔 말은 올바른 말 혹은 올바르게 들릴 법한 말을 해요. 박근혜 정부 때 그 역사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좌편향 국사교과서 때문에 정부가 역사교과서를 국정화한다고 하니까 그 반대하면서 내세운 박용진 씨의 그 로직은 이렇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서의 원리가 뭡니까? 선택의 자유 아닙니까? 이 선택의 자유를 위해서 우리는 여러 종류의 검인정 교과서가 필요한 거지 국정교과서로 획일화돼서는 안 됩니다. 이 말만 딱 들으면 저 사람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대해서 무지하게 존중심이 높은 그런 그 태생적인 우파, 태생적인 보수처럼 들리죠? 글쎄요. 2001년 무렵 사진이거든요. 국회의원 되기 전 사진이에요. 거기 보면 저 때는 이석기가 통진당 의원 아닐 때예요. 진짜 간첩으로 들어가 있을 때예요. 그 양심수 이석기를 즉각 석방하라고 그 시위하는데 저기 저 사람이 박용진이네. 저 빨간 원이.
이 사람 굉장히 잘 훈련된 사람이에요. 영악하고. 젊었을 때부터 저런 시위에 다니는 그런 칼라를 가진 사람이 국정교과서 반대라는 이슈가 딱 터지니까 민족 해방의 정신을 드높이기 위해서 여러 검인정 교과서가 존재해서 사상적 자유가 확보돼야 됩니다. 이런 소리를 한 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이라는 게 뭡니까? 소비자 선택의 자유 아닙니까? 소비자가 선택하려면은 당연히 검인정 교과서로 여러 종류의 교과서가 있어야죠. 역사 교과서가 국정화되면 획일적으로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원리를 훼손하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내세워서 박근혜 정부의 역사교육 정상화를 위한 국사교과서 국정화를 반대한 사람이에요. 사상이 그래서 반대라고 저는 안 보고, 사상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게 사람들한테 설득력이 있다고 싶으니까 자기가 전혀 신봉하지 않는 사상 혹은 아예 증오하는 사상을 마치 자기의 사상인 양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가. 저는 박용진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저 사람을 볼 때 굉장히 지능적이고 잘 훈련된 그런 요원성 인간이다. 무엇의 요원이냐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굉장히 저럴 때 이제 잘 배웠다고 안 해요. 저희는 잘 훈련됐구나. 잘 훈련됐네. 그런데 이 사람이 저런 말을 한단 말이죠. 민심이 심각하다. 이대로 가다가는 다 같이 망한다. 이거 이제 분열되는 거거든요, 이게. 조국은 이제 그 분열에 이제 간첩, 종북, 친북, 깡통진보 이쪽에 이제 분열의 뇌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말이 나온 김에 화약과 뇌관을 좀 구별해야 됩니다. 이 화약이 있다 그래서 폭발을 안 하죠. 화약 잘만 다루면 라면도 끓여 먹어요. 폭발이라는 거는 급속하게 산화하는 건데 화약가루를 잘 쓰면은 살살 태우면 라면도 끓여 먹어요. 화약 있다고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폭발을 시키려면 뇌관이 있어야 돼요. 신관이 있어야 돼요. 지금 화약은 차고 넘치도록 쟁여져 있습니다. 미중전쟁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시간이 갈수록 중국이 무력화돼서 중국의 용광로 속에 갇혀져요. 그래서 이제 몸부림을 치는 상태가 됐고요. 또 시간이 갈수록 북한 최대 압박의 효과가 더 극대화돼서 북한의 체제 위기가 오고 있고요. 또 시간이 갈수록 국내 경제는 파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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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화약은 쟁여져 가는 거예요. 계속. 근데 뇌관은 어딨냐 이거. 뇌관은.
조국이 뇌관이 될 수 있다니까요. 특히 조국 뇌관은 간첩, 종북, 친북, 진보 진영의 내부 균열을 일으키는 뇌관 역할도 해요. 일반 사람들을 열받게 하는 뇌관이기도 하지만 일반 사람들이 열받아서 문재인 586 집단에 대해서 저 위선적인 어디 그 양아치스러운 집단에 지나지 않았구나. 우리가 이때까지 속았네 라고 일반인들이 환멸하면 지금 상황이 저렇게 화약에 많이 쟁여져 있기 때문에 간첩, 종북, 친북, 진보가 어마뜨거라고 다 튀어서 산지사방으로 튀어버린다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때까지 북한이 간첩과 종북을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전국 지하당, 유일 지하당으로 해서 키워온 게 아니라 전부 이 닭 키우듯이 이 1대 N 부채살 모양으로 한 포인트 한 포인트씩 관리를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이씨 이거 뜨거운데 도망가야겠는데 라고 튀기 시작하면, 각자 도생을 하면 이게 유일 그룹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요. 자기 친소관계, 뭐 학연, 지연, 약간의 그 뉘앙스의 차이 이런 거에 의해서 그냥 모래알같이 튀어버린다고요. 군기반장이 없어지는 거예요. 저기 군기반장이 이때까지는 평양이었거든요. 근데 그 평양이랑 군기반장 자체가 이제 원래 생명이 깐딱깐딱 깐딱깐딱 했었는데 그 평양이랑 군기반장을 개무시해버리고 각자 도생 모드로 튀게 하는 결정적 계기가 조국이 될 수도 있다고요, 이게. 그래서 참 우리 조국 씨가 조국을 위해서 살신성인 엄청난 그 기여를 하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자, 뇌관이라는 게 뭐냐. 한번 뇌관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죠. 이왕이면 반미, 반일, 반대한민국 뇌관의 역사를 살펴보죠. 조국은 반일투쟁 뇌관에서 실패를 했죠. 반일 히스테리로 온 국민을 좀비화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실패했습니다. 반일 히스테리 자체가 실패해가고 있잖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사람들이 알게 되죠. 오, 일본이 하려던 건 경제보복도 아니고 수출 규제도 아니고 쿨한 수출 관리네. 그 징용 판결은 국제적 규범과 기준에 비춰보면 그 문제가 좀 많은 거네. 근데 왜 문재인 정부는 그렇게 그냥 반일을 못 해가지고 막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치다가 또 지들은 또 슬그머니 꼬리 내리고 이제는 뭐 지하철 노조가 지하철에다가 사진 붙여놓고 버스 노조가 버스에다가 반일 포스터 붙여놓고 이제는 다 뭐 이런 것들만 반일하고 있냐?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갔다고요.
이 뇌관에 또 실패한 건 우리 저기 그 해당아동 아빠 채동욱입니다. 저는 채동욱이 그걸 알고서 그 뇌관을 했는지 아니면 채동욱이 그냥 모르고 했는데, 아무튼 제가 이때 최동욱이 반미투쟁 뇌관에 실패했다라고 오늘 얘기 드리는데, 채동욱이 진짜 그 뇌관을 설계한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채동욱이 검찰총장으로서 그 뇌관을 가지고 놀았던 건 확실해요. 그래서 그냥 편의상 채동욱의 반미투쟁 뇌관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니까 저희들이 이건 국정원 댓글에 의해서 당선됐다고 난리 부르스를 쳤잖아요. 그래서 검찰이 박근혜 정부의 초대 검찰총장인 채동욱 주도 아래 이른바 댓글 사건을 조사를 했고, 그 댓글 사건에서 이제 어떤 움직임을 하려고 했냐, 채동욱이가 페이스북, 트위터에 그러니까 친박근혜 혹은 보수 혹은 우파 성향의 그 글들, 특히 트위터의 글들을 쭉 수집을 해보고 그거 아이디를 해보니까 아이디가 수천 개, 수만 개 나와요. 이 수천 수만 개 아이디에 접속 IP, 소스 IP, 이 글이 어디에서 쓰였는지를 트위터나 페이스북 본사의 미 법무부를 통해서 요청하겠다고 채동욱 검찰이 튀어나왔다고요. 자, 이걸 요청을 하면 당연히 미 법무부가 거절할 뿐만 아니라 미 법무부가 거절하죠. 이거 말이 안 되니까. 그러면 특정 아이디가 아니잖아요. 한두 개 아이디, 살인사건에 관계된 한두 개 아이디다 그러면 미 법무부에서 요청하면 줘요. 근데 수백, 수천, 수만 개 아이디, 혐의가 특정되지도 않고 이 사람들 이것들 중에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접속 IP 주세요. 이거는요, 미국 서양의 자유민주주의 개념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거긴 주민등록도 안 하잖아요. 지문도 안 찍잖아. 그러니까 거기서는 당연히 거절날 게 명확하죠. 근데 거절날 게 명확한데 거기에 미국에 대고서 요청해? 그럼 거절 나오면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일반 국민 눈에는. 채동욱은 가만히 shut the mouth 하고 있어도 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이나 야당에서 떠들죠. 그 당시에 야당. 미국이 부정선거로 당선된 박근혜를 편든다. 미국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적이다. 그러고서 이제 반미투쟁에 퍽 들어가는 거예요. 채동욱이 알고 했는지 모르겠는지 전 몰라요. 채동욱 머릿속에 들어간 적 없고 채동욱 마음속에 들어간 적 없으니까. 하지만 채동욱의 그 행위는 반미투쟁의 불쏘시개, 제대로 된 화약, 제대로 된 뇌관을 퍽 하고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저희 동지들이랑 해서 목숨 내놓고서 채동욱 찍어내기 싸움을 시작했더니 박근혜 지지자 우파 보수라는 데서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가 와서 박 대통령의 검찰총장을 네가 왜 공격하냐, 너 내부 총질하냐. 아이고 반 죽을 뻔했습니다 그때. 그때 제가 조선일보에서 살았어요. 제가 조선일보 고맙게 생각하는 건 딱 그거 하나예요. 조선일보에 그때 정무순 기자인가 뭐 부장인가가 해서 이 채동욱이를 쳤다고요. 임여인을. 그래서 살은 거예요. 조선일보 내준 그 정모라는 양반한테 제가 고맙게 생각해요. 그거 힘든 거였었어요. 다루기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성공한 사람도 있어요. 유재만이죠. 이거 성공해서 나중에 민주당 영입 1순위가 됐는데 한명숙이가 공천권을 휘두르는 체제가 되면서 밟아갖고 정계에 못 나온 아저씨예요. 유재만 아저씨. 저 사람들이 저거 알고서 설계했는지 모르겠어요. 행위가 그렇다는 거예요. 결과가. 유재만 지금 변호사인데 유재만 변호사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알고 했다라고 내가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결과가 그런 결과를 갖고 왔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의상 유재만 반미투쟁 뇌관이라고 이름 붙인 거지 당신이 그 정을 다 알고 미리 고의적으로 설계했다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 저 사람은 그 DJ 정부 때 민정수석실로 차출돼 간 검사인데 DJ 정부 말기에 영전을 해서 검찰 사과장으로 왔어요. 저 사진의 왼쪽입니다. 위에. 지금 잘 나가는 변호사예요. 검찰 사과장 왔다고요. 그 당시에 검찰 사과가 해외 접촉을 하는 그런 부서예요. 그런데 이 효순미선 교통사고에 대해서 저 사람이 재판 관할권을 한국에 넘겨라라고 미국 법무부에 요청한 사람이라고. 그 부서의 책임자라고. 실무 과장이니까. 대검 과장이니까. 당연히 미 법무부는 거절하죠. 예를 들어서 아프간이나 이라크에 파병돼 있는 우리 군인이 작전 중에 소녀를 치어서 숨지게 했는데 아프간이나 이라크 정부가 거기 법무부가 우리 법무부에 대고 재판 관할권을 우리 사병의 재판 관할권을 아프간이나 이라크에 넘겨라 하면 우리 법무부가 그거 오케이 하겠어요? 작전 중 교통사고인데. 당연히 안 하죠. 안 하니까 저 사람이 저거 요청한 게 여름이었어요. 7월인가 8월이에요. 그 막 그거 끝났을 때 붉은 악마 저거 끝나고 바로 그 요청해서 그 다음에 그게 딱 거절되니까 거절된 다음에 바로 저쪽에서 반미투쟁 들어갔다고요. 오만 무도한 미제국주의 양키 GI 개땡땡들하고. 그러면서 시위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고 규모가 10배, 20배, 100배로 커졌어요. 그전엔 규모 안 컸었어요.
그러니까 효순 미선 시위, 노무현을 당선시킨 효순 미선 시위가 그런 형태로 만들어지게까지 한 최대의 공로는 어디 있냐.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모르지만 유재만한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 사람이 민주당 영입 1순위 꼽혔는데 한명숙이 와서 뒤통수 퍽 치고 밟아버린 거예요. 저는 그게 유재만 씨의 행운이라고 봅니다. 그때 진짜 민주당 1순위까지 올라가서 뭐 광주 바닥에서 저기 뭐야 저 사람 그 고향이 광주 쪽일 거예요. 거기서 무슨 저기 그 국회의원이라도 하고 그랬으면 정말 의혹 많이 받았을 거예요. 자, 또 대성공한 뇌관이 있죠. 바로 조중동, 김무성, 유승민의 탄핵 뇌관이 대성공을 했죠. 그래서 쭉 보면 자, 조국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이요. 채동욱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이요. 유재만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이요. 조중동 얼마나 잘 나가는 기관이에요. 김무성, 유승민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전부 최상층 기득권들이에요. 이미. 이들이 국민을 개돼지로 몰고 가는 뇌관을 터뜨리거나 심거나 그들이 알고 했던지 모르고 했던지 화약을 쟁이거나 화약을 뿌리거나 이런 결과적으로는 그런 행위를 해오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그런 거예요. 통탄스러운 나라입니다, 이게. 자, 이제 김무성, 유승민의 그 탄핵 뇌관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김문수 지사님이 요새 김무성을 엄청나게 비판하는데 조금 제가 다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박근혜의 저주를 1000년 동안 받을 거다. 김무성한테 그런 말을 하셨는데 박근혜 거론하지 마세요. 김문수 지사의 저주를 1000년 동안 받을 거냐에 관해서 yes, no를 거론하세요. 본인의 저주를. 왜 남의 저주를 거론하냐고. 감옥에 있어서 입도 뻥끗 못하는 사람이 저주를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고 그 사람이 저주할 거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감옥에 있는데 저 감옥에 있는 거를 물꼬를 튼 김무성이가 물꼬를 텄다고 쳐봐요. 근데 누가 밖에서 내 편 답시고 김무성이 넌 말이야 백모의 저주를 만년 동안 받을 거야 그러면 제가 그 말 듣고 그 말한 사람을 엄청 서운하게 생각할 거예요. 왜냐? 나는 저주하고 싶지 않거든. 가서 몽둥이로 패 죽이면 죽였어도 누구를 저주한다든지 이런 행동은 하고 싶질 않아요. 왜냐, 우리가 저주다 이런 거는 영성의 세계에 관계된 문제거든요. 종교적인 색깔이 있는 일이거든. 지금 우리는 세속의 얘기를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세속의 차원에서, 정치의 차원에서, 진실 거짓의 구별의 차원에서, 분별의 차원에서 김무성이를 개땡땡 하고 싶어도 그 영혼에 관해서 내가 뭐 하나님 아버지요, 부처님, 뭐 석가모니 저의 영혼을 지옥불에 빠뜨려서 만년을 태워주소서 이런 거는 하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김문수 전 지사님께서 김무성을 비판을 이제 하는데 칼을 뽑고 나선 거 박수를 치고 동지로서 환영하지만 그 비판의 방식이 냉정하고 지능적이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가 마음을 기댈 곳이 많지 않아요. 실제로는 없어요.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정치인, 제대로 된 언론인, 제대로 된 이런 걸, 그 법조인 이런 걸 별로 기르질 않아서 저희가 이 마음을 둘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 저희 힘 닿는 대로 지금 예를 들어서 자유한국당 같으면 저거 김무성 요새 뭐 저기 뭐야 우파 대통합하자 그러고 나경원이 뭐 유승민 끌어안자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개판 칠라 그러는 거예요. 탄핵 다 묻어버리고 없던 일 삼고 그냥 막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경원이더러, 나경원 씨더러 야, 당신 그렇게 가면 우리가 정치 생명 끊어버릴 거야. 이 의사를 명확하게 보여줘야 됩니다. 내일 8월 22일 오후 7시 이수역 11번 출구 무지개 식당에서 이 동작 을구 사시는 분들, 동작 을구의 연고를 갖고 계신 분들, 혹은 이러한 자유시민의 민초 네트워크가 자유민주주의의 그 핵심적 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모시고 심판연대 신뢰 모임을 가지겠습니다. 시간 내셔서 많이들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